미장재를 받으면 우선 이게 분말이기 때문에 쭉 가라앉잖아요. 그러니까 통을 뒤집어서 옆으로 뉘어서 한번 굴려주세요. 입자들이 사이즈가 달라서 이게 약간 밀착돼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엎어주시고 흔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손잡이를 뜯어주시면 돼요. 어, 한번 뜯어서 그걸 쭉 돌려주세요. 음. 그러고 나서 발로 밟고 저기를 슥 열어주십니다. 그건 가루가 한번 이제 엎어졌기 때문에 좀 잘 섞일 수가 있는 거고요. 저희는 베이스 컬러를 웜 그레이 할 건데 웜 그레이를 진하게 안 갈 거예요. 그냥 그 느낌만 살짝 나게. 그냥, 음. 정확하게는 안 할게요. 그 다음에 가루 교반 할게요. 음, 처음에 가루 교반은 쭉 넣고 너무 세게 돌려주시고 확 날아가요. 처음엔 좀 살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살살살살. 가루 교반은 너무 세게 안 해도 돼요. 가루 교반 해줄 때 팁이 수직으로 이제 넣어서 교반기를 쓰시는 거고요. 이거 뺄 때까지 날이 돌아가면 가루가 확 튀어요. 그러니까 가루 교반할 때는 더 예민하게 그 속에서 교반기 끄고 빼시면 됩니다. 어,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. 살살살살. 그러니까 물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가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교반 작업할 때 먼지 날리니까 마스크 써주시면 좋고요. 아니면 이제 이렇게 바람 통하는 야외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됐어요. 베이스 교반이기 때문에 딱 이 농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요 정도 농도? 음. 음, 초벌 미장용. 질감 넣을 때는 이거보다 좀 더 쫀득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아까 미장재를 가루 교반하고 다 안 넣었어요. 그러니까 가루색보다 이 색이 훨씬 진하게 나오잖아요. 완성은 가루색이다. 완성은 가루색이다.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좋고요. 내가 미장재를 가루 교반은 여유롭게 당연히 해놓는 거고, 미장은 오늘 할 만큼만 딱 해놓는 거예요. 이 색을. 왜냐면 이렇게 섞어버리면 못 써요, 자재를. 그 다음날은. 그래서 가루 교반돼 있는 거는 뚜껑을 덮으면 밀봉시켜 놓으면 오래오래 쓸 수가 있으니 꼭 밀봉 잘 시켜 두시고 이걸로 베이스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.